미국과 중국 그리고 북한 비핵화 협상 과정에서 강력하게 문재인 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북한과 중국은 분명한 선택을 강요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제는 일본까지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징용재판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라고 합니다. 문제는 한국이 대응할 수 있는 마땅한 카드가 없다는 점입니다. 외교력을 발휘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외교라고 하는 것, 오랜 경험과 흐름을 읽어내는 정확한 판단력, 그리고 뚝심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문재인 정부 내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 집단이 거의 없다는 진단입니다. 너무나 안타깝다는 생각입니다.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